냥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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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게 귀여워. 안녕하세요, 조동아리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냥코대전쟁. 이번 십삼 점 오 업데이트에서 울슐의 갤럭시걸즈의 테룬, 테룬이 삼진이 나왔습니다. 네, 여기 나왔죠? 요번에 삼진을 한번 해보고, 어, 네, 엄강, 빨적과 에일리언. 원래 얘가 빨적 에일리언한테 느리게를 거는 매직캐죠? 그러다가 이진이었나? 이진에서는 그 혼신의 일격이 생겼던 것 같고, 보자. 네, 맞죠? 느리게. 그 다음 혼신의 일격 생겼고, 이진은 요번 삼진이 되면서 엄강까지 생겼습니다. 하지만 요놈은 어디까지나 매직캐입니다. 매직캐. 보니까 어, 다른 사람들, 다른 분들의 평도 얘는 딜러로 써먹을 순 없고 딜이 너무 약해요. 애초에 딜이 너무 약하고, 뭐 엄강이 생겨봤다, 뭐 바, 그 봤자 엄강은 뭐 딜러로서 쓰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좀 덜 아프게 매즈를 넣는데 좀 더 버티면서 좀 딜도 덜 맞는 뭐 그런 컨셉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빨적과 에일리언이기 때문에 일단 빨적 대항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적색 경보, 여기는 빨간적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빨적 대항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연구력 냥콤보 들고 가고, 그리고 빨간적 맷집인 연어알 요렇게 들고 왔습니다. 돈을 모아서 테룬을 뽑아보도록 하죠. 그래도 혼신의 일격도 있고 엄강도 있으니까 속성적으로 한테는 딜도 좀 들어가지 않을까요? 뭐 물론 혼신의 일격은 항상 터지는 게 아니고 운빨이긴 하지만, 혼신의 일격이 이십 퍼센트, 네, 이십 퍼센트 확률이네요. 이십 퍼센트 확률. 아, 이십 퍼센트 확률은 너무 낮다. 네, 드디어 빨간 적들이 빠글빠글 나왔습니다. 받아라! 어쨌든 매즈의 성능은 나쁘지 않죠. 백 퍼센트 확률로 느리게를 거는데 사에서 사 점 팔 초인가? 어쨌든 사 초대에 느리게 합니다. 근데 뭐니뭐니 해도 테룬의 장점은 그건 것 같아요. 뭐 엄강이니 뭐 혼신의 일격이니 이딴 건 다 쓸모가 없고, 테룬은 가격이 싼데 쿨타임도 빠르다는 거? 그게 제일 장점인 것 같습니다. 뭐 테룬한테 이 매즈캐한테 딜을 기대하는 건 좀 오반 것 같고, 어디까지나 매즈캐니까 얼마나 잘 쭉쭉 뽑아가면서 매즈를 잘 걸 수 있는지가 제일 관건이겠죠?
참 장점은 좀 명확한 것 같아요. 싸고 뭐 쿨타임도 빠르고 그래서 좀 잘 쌓을 수 있고 여러 개. 근데 단점은 저 선딜이 좀 보이시나요? 선딜이 선딜이 삼 초인가? 그래서 삑사리가 엄청나게 잘 난다고 합니다. 지금이야 테룬밖에 안 뽑아가지고 테룬만 쓰고 있으니까 적들이 막 히트 백 당해가지고 뒤로 안 넘어가죠? 그래서 좀 테룬이 잘 때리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딜러랑 같이 이 매즈를 쓰겠죠? 근데 딜러들이 좀 세게 때려가지고 적들이 히트 백을 당하면 테룬은 못 맞춥니다. 왜냐하면 저 공격 모션을 취하고 삼 초 있다가 저 활을 쏘기 때문에 한, 한낮에 걸려요. 저 활 쏘는데 아주. 아유, 웬만한 알피지에 어, 궁사들은 어, 활을 겁나게 빨리 쏘던데 얘는 뭐 한 번 땡겼다 쏘는 게 하루 종일 걸려요. 그나마 다행인 건 저렇게 지금 벌써 세 명 쌓였죠? 많이 쌓을 수 있다는 거. 쿨타임이 짧기 때문에 뭐 비싸지도 않고. 하지만 라인 미는 게 역시나 한 세월 걸리네요. 역시 뭐가 엄강이고 뭐가 어, 혼신의 일격이냐. 잡지를 못하는데. 좀 잡아봐. 때리고 있는 거 맞니? 지금 안 맞은 거 같죠? 슬로우가 안 걸리는, 안 걸리는 거 보니까. 아, 이게 이렇게 삑사리가 잘 납니다. 느리게는 백 퍼센트 확률로 걸었는데 적들한테 느리게 표시가 안 뜬다는 건 못 맞췄다는 소리죠? 제발 좀 잡아 이놈들아. 아니 이제 홍당무왕도 없는데 왜 이렇게 라인을 못 미니? 야옹마는 언제 때릴 거니? 혼신의 일격 방금 터지긴 했는데 잊을만 하면 터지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엄강이 있어서 지금 야옹마도 한 대, 야옹마한테 한 대 맞았는데 안 죽죠? 엄강이 있어서 딜은 잘 모르겠고 일단 잘 죽지는 않는 것 같아요. 빨리 좀 잡아파. 어이씨구. 아, 이 테룬 역시 문제가 많습니다. 이 빨적대항 매직헤로는 차라리 진짜 고양이 아이스를 쓰지 얘를 안 쓸 것 같아요. 고양이 아이스라는 걸출한 매직캐가 있기 때문에. 어, 잡긴 잡았네요. 아니 근데 얘가 자-, 테룬이 잡은 게 아니고 연어알이 잡은 거 아닌가? 도대체 테룬은 뭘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아우, 한낮에 걸려서 성 때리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빨가, 빨적대항으로는 한번 써봤고요. 테룬은 빨적대항만 있는 게 아니죠. 에일리언 대항도 있기 때문에 음, 미래편 삼 장 달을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편은 제가 전, 저 테룬이 시, 그 배리어 브레이커가 없기 때문에 여기 폭무 한번 상대해 보도록 할게요. 아차아차, 얘 느, 아니, 엄청 느리니까 speed up 갖고 갈게요. 아까 걔, 아까도 스-, speed up을 좀 갖고 갈 거야. 아, 너무 느려서, 너무 한참 걸려서 이번에는 speed up을 들고 왔습니다. 고양이 비누와 함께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아까랑 똑같이 연어알도 공따 매즈를 거는 탱커였죠? 이번에는 고양이 비누가 공따 매즈를 거는 탱커 역할을 하면서, 근데 아무리 공따 매즈라도 폭무한테 잘 버티나? 뭐 뒤에서 테룬이 매즈도 걸어주니까 버틸 수 있겠죠? 가자! 폭무 잡아보자! 후딱후딱! 어우, 드디어 폭무가 나왔습니다. 바로 공따 걸려버렸죠? 어우, 테룬 맞췄어. 역시 폭무는 체력이 많으니까 좀 삑사리 나는 일은 좀 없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빈, 고양이 비누가 못 버티는 것 같네? 하지만 이제 테룬이 두 명이 됐으니까 못 버티더라도 슬로우 걸려가지고 못 오겠죠? 아우, 오, 금방 잡았네. 아, 물론 당연히 보물은 백 퍼센트 작업돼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빨리 잡아버렸어요. 왜냐하면 테룬이 세 명밖에 안 쌓였는데 지금 잡았죠? 완전 승리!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봬요.